오리, 오리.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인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저 <laughs> 먹을 거 줬었나 본데. 와, 얘는 뭘까, 혼자서. 일단 여기는 영화 창궐이라는 영화를 찍은 곳인가 봐요. 잠자리도 있어. 와, 진짜 멋있다. 와, 와, 짜자잔, 짜자잔. 저게 뭘까요? 와, 이게 뭐지? 아빠 저거 봐. 되게 뭔가 무슨 동호회 같아.
그러니까 오토바이만 문제가 아니라 저것도 문제야.
<laughs> 문제라네요. <laughs> 잘 가신다. 어디라고? 우리 여기 왔다요. 우리 여기. 부소담악 둘레길 안내도 밥 먹고 또 왔어. 아빠가 오자 그래서. 완전 이런 날이 또 있을까? 너무 좋다. 오늘 나 황제한 것 같아. 아빠 이거 봐. 하늘 봐, 하늘.
<laughs> 구름도 멋있고.
진짜 그라데이션 죽인다. 아, 대박. 와, 진짜 좋다. 여기, 여기 잘했다. 오.
우슬이라는 건데 이게 관절에 참 좋아.
우슬? 아.
아빠 집에서 끓여 먹잖아.
아, 그 차?
어, 어.
저 산, 산을 오르고 있어요. 둘레길로 간다면서 여기로 데려왔어, 아빠가. 너무 힘들어. 우리 아빠 진짜 안 기다려주는 사람이야, 진짜. 저 멀찌감치 간 것 봐요. 혼자 저렇게 가고 있어. 밥 먹은 지 진짜 십오 분? 밖에 안 됐거든요. 한 십오 분? 이십 분? 먹자마자 여기 왔는데 저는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너무 힘들어. 여기는 전부 산이야. 저 건너가 강인데 지금 잘 보이지 않아서 나 신발도 안 신고 왔는데 등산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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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길 진짜 무서워요. 등산화라면 그냥 팍팍팍팍 갈 텐데 일반 운동화라서 등산을 잘 하거든요, 원래.
아니 거기까지 가놓고 나보러 조심하라고 하면 어떡해. 같이 가야지. 보여드리겠어요. 어떤 험한 이런 험한 길을. 아니 낙엽 잘못 밟았다가 고, 고, 저기 하늘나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대로 밟지 않으면 길이 없어요. 어? 저기 분명 계단이 보이는데 우리는 어디로 오는 거지? 아빠 여기가 아니고 저쪽이 아니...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왜 왜 이런 데로 오냐고. 진짜. 아 진짜. 응. 왜 이 길로 오냐고. 왜? 왜 뭐냐고.
웃긴다. 여기 나는 무슨 안내문인지 알았더니 경고문인데 말이 없어. <laughs>
아니 근데 여기가 뭐냐고. 아, 아, 아 진짜 운동화 다, 다 지저분해졌잖아 아빠 때문에.
아무 말이 없어.
아무 말이 없다는 건 여기 위험하다는 거잖아. 봐봐요. 이런 길을 우리 아빠는 놔두고 항상 이상한 데로. 힘들어. 여기 왔으면 배를 타보고 싶은데 뭔가 우와. 여기가 어디라고 아빠? 여기가 어디라고?
응?
여기가 어디라고?
부소사막.
음. 와, 하늘이 더 멋있어.
여기가 마을이 수몰된 거지.
어?
대청댐 때문에 수몰된 거지.
아.
그래갖고 이런 모양이 생긴 거지.
아. 우와. 안녕. 안녕. 어.
이뻐?
안녕. 아빠 뭐?
음, 그러네. 와, 여기 좋다. 여기 사람이 사는 집 같아요. 하, 멋있다. 와, 여기에 사는 사람은 진짜 공기 하나 끝내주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달달한 걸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아빠. 카페, 카페. 카페 가보자. 아빠 뭐 마시고 싶어? 배는 포기하고.
너무 아이스티 먹을까?
뭐?
시원하게.
뭐, 뭐, 뭐?
아이스,
아, 잠깐만. 뭐라고?
아이스티.
아이스에이드.
어, 아이스티 이제.
아이스? 자몽으로 할래?
너는?
아빠 자몽?
어.
그럼 나는 코코넛 스무디.
코코넛 스무디?
응.
어, 그래.
왠지 맛있어 보여.
괜찮나? 저거 맛있어? 시원해?
내가 어떻게 알아? 안 먹어봤는데.
스무디 시원해요?
스무디 시원해요.
<laughs> 시원하지, 아빠.
시원해요? 아, 그러면 스무디로 먹자.
아빠도?
똑같은 걸로.
제 코코넛 스무디 두 개 주세요.
코코넛 스무디 두 개요.
예. 아주 죄송한데 너무 다나요?
네.
아.
코코넛 스무디 너무 달아요? 시럽 빼드릴까요?
어, 너무 달지만 않게 약간 달게만 해주세요, 그냥.
어, 너무 달진 않대요. 어.
어, 너무 달진 않아요?
적당히 단 거지?
그러면, 네.
네, 적당히 달대요.
그러면 됐어요.
어, 어, 아.
그냥 너무 단 거 드시면 안 돼.
코코넛 스무디 두 개. 만천 원? 결제해드릴까요?
카드, 아빠 내가 한다니까?
네, 카드 돼요.
아, 됐어.
어, 용지 없다.
아, 있는데 안 나와. 잘 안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응.
뿜어져.
<laughs>
에?
몇 번 해드릴까요? 두 번?
오케이.
아빠, 다른 거 뭐 먹을까?
두 번.
야.
배부르지?
당신은?
이거 아빠야.
아.
아빠 이렇게 나와.
네. 아, 네.
<laughs>
아.
아빠가 귀여워.
네.
아빠, 아빠 먹고 있고. <laughs> 우리 아빠.
아.
음.
공식적으로 하는 게 아닌갑다.
어, 맛있어. 어떡해. 이거 먹고 집에 가다가 화장실 가게 생겼는데. 맛있지, 아빠?
근데 이거 또 먹는 거야?
스무디니까 스푼 떠먹을 수 있어.
또 먹는 거야?
떠먹기도 하고, 아니 떠먹어도 되고 이렇게 그냥 먹어도 되고.
그냥 마시면 안 되는 거고.
떠먹어, 이거 빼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빠
아, 시원해.
시원해? <laughs> 많이도 먹었다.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아, 시원해.
다 먹을 수 있겠어?
시원해.
음. 아빠는 해외를 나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빠를 모시고 이제 해외도 갈 수 있도록 해보려고 제가.
여기가 대청댐을 막기, 막았기 때문에 다 이렇게 생긴 거야, 이게.
응?
물이 차면서.
음,
어.
그런 역사가 있대요.
어떻게 보면은 지역 주민들은 좋지. 와, 이렇게 해서 생계유지도 되고, 이 경치도 좋고.
음, 좋지. 진짜 좋아. 제가 영어를 못해요. 일본어밖에 못해서 일본은 같이 갈 수 있겠지만 해외는 큰맘 먹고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laughs>
Away, yeah, yeah. Away, yeah, yeah. Away, yeah, yeah. Baby, don't throw just like me to mess up a good thing. Another night ruined, I don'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 Now you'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 Now you don't believe me when I say I'll change. But how can I lose you now? Whoa, oh, the silence is way too loud.
음. 아빠 나도 이거 어떻게든 그냥 버리고 갈래. 버렸습니다. 다 먹었어.
닦어, 입 닦어.
아, 괜찮아. 따로 닦는 게 있어.
가자.
어, 그네다. 그네. 지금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추워졌어. 춥고. <coughs>
무슨 캐릭터 같다. <laughs> 어?
아빠가 캐릭터 같대요. 캐릭터. 캐릭터. 이거 나 닮은 거 아니야? 아니야. 수, 수염이 있는데? 음.
있잖아. 이건 또 이 나무 있는데, 이 나무 있는데,
음, 이 나무가.
어, 나무 있는 데서 거기서 요리 올라가갖고 요리 해서 요리 갔다가 요리 해서 요리 왔지.
음. 음. 그렇군. 이제 길을 알겠네. <laughs> 우리는 이제 고속도로를 타요. 이제 다시 집으로 갑니다. 아빠 재밌었어?
아빠는 좋았지?
<laughs> 좋지, 좋지.
너랑 같이 다니니까. 아,
좋대, 아빠. 진작에 이럴걸. 처음 영상 만드는 거라서, 음, 아, 머리가 좀 복잡하고 이 영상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오만 가지 다 생각이 났는데 포기했어요. 하늘에다 맡기려고. 그냥 알아서 편집이 될 것이며 알아서 올라갈 것입니다. 우리 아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저기 이제 비룡분기점 저리 빠지는 거야.
아빠 제 말이 안 들려요.
아, 비룡분기점.
뭐라고? 응. 비룡 분기점이 칠 킬로미터가 남았다네요. 그럼 안녕.